우리 주변에 보면은 믿음 생활을 해도 삶의 변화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교회에 출석하고 봉사하며 성경을 읽지만 여전히 삶의 변화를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마치 굳은 땅에 심은 씨앗처럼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메말라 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이 귀한 바이블 메시지를 통해서 왜 우리의 믿음이 변화를 가져오지 못하는지 고민해보고 진정한 변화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이 모든 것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말씀에 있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삶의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해야 한다 하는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들을 위해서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믿음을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의 믿음 생활, 우리의 인생의 변화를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바이블 메시지, 습관적인 믿음, 메마른 영혼. 경기도 성남에 사는 오십삼 세의 박철수 씨가 있습니다. 가명입니다. 믿음이 충만한 교회 장로님으로 섬기고 있는데 이 장로님은 오랜 시간 교회에 출석하면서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해왔습니다. 그런데 박 장로님의 삶은 여전히 과거의 습관과 문제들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장로님은 형식적인 믿음 생활을 이어가면서 영혼의 갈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박 장로님은 습관적인 믿음 생활을 통해서 영혼의 메마름을 경험하고 진정한 변화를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메시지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서 어, 내 얘기 같으네요 하고 어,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제 이야기 하는 것 같습니다. 저의 생활이 그렇습니다 하고 동의하시는 분이 있는데, 습관적인 믿음은 우리를 영혼의 메마름으로 이끌 수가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주일날 되면은 땡, 오늘이 선데이로구나, 일요일이구나, 오늘은 교회 가야 되는구나. 어, 토요일날은 좀 일찍 자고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교회 갈 준비하고 뭐 옷도 좀 준비하고 평상시 입었던 옷이 아니라 또 Sunday clothes라고 그래가지고 주일날 가는 옷을 또 차려입고, 어, 여성분들은 또 화장도 하고 뭐 성경책이 또 필요하신 분은 성경책도 또 오랜만에 먼지 툭툭 털어가지고 <laughs> 성경책도 찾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준비를 해가지고 어, 습관적으로 가는 거죠. 습관적으로 가서 예배에 참여하고 예배 끝나면 또 성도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식사도 하고 대화 나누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오고, 습관적인 믿음 생활을 하게 되면 이 영혼의 메마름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자기가 앉아있을 때 내가 믿음의 사람인가, 또 믿음이 나, 나의 인생을 어떻게 이끌고 가는 것인가, 내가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예, 허무함이 들고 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켜주시, 예, 지켜주는 것 같지 않, 않은 생각도 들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그 믿음 생활에 대한 그런 어, 메마름, 영혼의 메마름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마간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박 겉핥기식으로 형식적으로 믿음 생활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흔히 그 수박 겉핥기라고 그러는데 믿음 생활에도 그 말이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왔다 왔다, 주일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또 새벽 예배도 매일마다 참석할 수가 없어서 어, 가, 가끔 가다가 교회에서 특별 새벽 집회 같은 걸 하게 되면 이제 그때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이렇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형식적으로 믿음 생활을 하는데 깊이 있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아주 중요한 암송구절 말씀인데 한번 외워보세요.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여기서 행한다고 하는 말이 이제 에르곤인데, 주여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은 오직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식사기도, 그것도 이제 어디 바깥에 나가서 어, 외식을 한다든가 친구들이랑 같이 먹을 땐 또 식사기도 할 수도 없고, 자기 혼자 집에서 밥 먹을 때나 가족이랑 같이 있을 때 기도를 하거나, 그게 믿음의, 믿음 생활의 전부라고 그러면 문제가 있죠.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경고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죽은 믿음이라는 건 뭐예요? 믿음이 아니라는 얘기지. 믿음이 아니다. 믿음이 아니다. 진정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나야 한다 하는 말입니다. 믿음은 행함을 통해서 완성이 되고 행함은 믿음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행함의 균형을 잘 이루어 나가야 됩니다. 두 번째 바이블 메시지는 변화를 거부하는 마음, 굳은 땅. 대구에 사는 삼십칠 세의 김지영 씨가 있습니다. 가명입니다. 사랑이 가득한 교회 청년부 회원인데 이 김지영 자매는 오랜 시간 교회에 출석했지만 자신의 삶에 변화가 필요한 것을 인정하지 않은 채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김지영 자매는 과거의 상처와 아픔을 잊지 못하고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김지영 자매는 변화를 거부하는 마음 때문에 굳은 땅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굳은 땅이라는 건 뭔가요? 여러분 이제 전원생활 같은 거 하시거나 아니면 농사를 지으신 분은 뭐 아주 전문가실 텐데, 땅에다가 씨를 뿌리려면은 이게 너무 딱딱하면은 씨가 들어가서 뿌리를 내릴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제 비도 좀 와서 촉촉해지고 그다음에 뭐 어, 갈아야 되잖아요. 그 땅을 간다 그러죠. 땅을 이렇게 뒤집거나 갈아가지고 그 영양소가 좀 충분히 들어갈 수도 있고, 어, 씨가 그 땅을 뚫고서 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좋은 조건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어, 성령의 비를 주시고 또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아무리 좋은 양분이 와도 이걸 거부하는 거죠. 이 땅 자체가 너무 딱딱하게 no 하고서 거부하는 거예요. 변화를 거부한다. 변화를 거부하는 마음은 우리를 굳은 땅과 같은 삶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내가 인생 히스토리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과거의 상처와 아픔, 또 이별, 또 어, 배우자와의 또 어, 이별이 있고, 직장 생활을 통해서 또 스트레스를 받은 부분도 있고, 교회 생활을 통해서 상처받은 부분, 자신의 연약한 부분, 어, 몸이 아픈 걸로 인해 가지고 불편한 부분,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변화를 해야 되는데 변화를 거부하는 마음은 뭐 사람마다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실 때 과거의 상처와 아픔과 그 약함, 약하고 부족한 모든 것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오늘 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은 아주 굉장히 문학적인 표현이네. 마음도 뭐 굳은 마음이 있고 부드러운 마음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예전에 여러분 호빵 같은 거 먹어봤나 모르겠네요. 겨울에 호빵, 뭐 요즘엔 뭐 겨울이고 여름이고 할 거 없이, 어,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데 따끈따끈한 그 호빵 있잖아요. 그 호빵이 따뜻하면은 부드럽잖아요. 이게 입, 입으로 들어갈 때 아주 뜨거우면서 부드러운 맛, 그 맛에 거기 이제 단팥이 들어간 거로 해서 딱 먹게 되는데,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나 모르겠는데 이 호빵을 잘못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잘못 넣어서 이걸 돌리게 되면 이게 딱딱해져요. <laughs> 호빵이 딱딱해져서 이게 씹을 수가 없어요. 돌멩이 마냥 딱딱해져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이 굳은 마음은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라는 거야. 여기 이제 마음이라는 게 레브인데요. 원어로 레브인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면 우리의 마음이 변화될 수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계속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또 행함을 통해서 어려운 사람도 돕고 또 말씀 선교 사역이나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시는 분들의 그 니드를 피, 필요를 충족시켜 주면서 기도할 때 이 모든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데 <laughs> 형식적인 믿음 생활하면서 주일날 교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사람들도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어? 개미 쳇바퀴 돌듯이 그냥 똑같은 생활을 하는데 아무런 인생의 보람도 없고 어, 인생의 어떤 가, 가치가 예, 내가 사는 인생에 무슨 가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도 들면서 어, 믿음 안에 거하지 않으면 굳은 마음 가운데서 어, 내 자신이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귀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변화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바이블 메시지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생명의 샘입니다. 올해 육십이 세에 부산에 사시는 최영숙 씨가 있습니다. 가명입니다. 이 최영숙 씨는 어, 능력이 있는 교회 권사님으로 어, 봉사하고 계시는데 오랜 시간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어, 기도하고 또 묵상하면서 어, 힘써, 어, 믿음 생활에 힘써왔습니다. 권사님은 매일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권사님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영혼의 생명력을 얻고 삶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도 생활을 하기 위해서 어, 능력 있는 목사님을 찾아가서 뭐 안수기도를 받는다, 뭐 또 주변에 있는 기도원을 찾아가서 기도를 한다, 또 뭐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한다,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는 어, 우리에게 영혼의 생명력을 주고 삶의 변화를 가져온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행동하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와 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이 깊이 교제를 나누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거 아주 중요한 암송 구절인데 한번 외워보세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기 이제 포도나무라는 게 아벨로스인데요. 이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는 우리 삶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믿음 생활하고 왔다 갔다 주일날 어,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이러면서 어, 어떤 변화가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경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바이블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삶의 변화를 가져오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습관적인 믿음, 변화를 거부하는 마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부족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영혼의 생명력을 얻고 삶의 변화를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변화라는 것은 고통스럽지만 변화하지 않으면 더 큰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바이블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변화를 위해서 노력해 나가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의 의미와 삶의 변화에 대해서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습관적인 믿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영혼의 생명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변화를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